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월 이십육일 구월 마지막 주 월요일이었죠. 양대 지수 오늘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구월 들어서부터 계속적으로 약세 시장이 지속이 되어 왔는데요. 코스피 지수는 오늘 무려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가까이 갭하락으로 출발을 해서요. 낙폭이 점차 확대되면서 이천이백십오 포인트까지 주저앉았다가 이천이백이십으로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늘 조정폭이 굉장히 컸어요. 그리고 코스닥 지수 역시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넘게 갭하락으로 그리고 나서 이만큼 더 빠졌어요. 무려 오 퍼센트 빠졌어요. 칠백 포인트 무너졌고요. 네, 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육백구십이 점 삼칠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 삼 퍼센트, 코스닥 오 퍼센트. 네, 제가 지난번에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무래도 유월달 폭락시장에 왔었고 어느 정도 반 정도 올라오고 팔백이십 걸 올라왔죠. 그리고 여기 박스권 내가 그릴 수 있다가 추가적으로 하락도 나올 수 있다 했는데 예상보다 빨리 더 추가 하락이 빨랐습니다. 그래도 한 삼, 사 개월 가까이 올 한 십일월, 십이월까지는 좀 이렇게 한 번 더 들락날락 하다 박스권 내 움직임 보이다가 추가 하락할 줄 알았는데 바로 구월 달에 유월달 폭락 신저점을 다시 한번 갱신하는 이러한 폭락 장세 조짐이 보였어요. 일월 달에도 이렇게 굉장히 폭락이 많이 왔죠. 그리고 유월 달에도 폭락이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월 달에도 이내 바로 폭락 장세에 보여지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금리 인상이 가장 큰 이슈입니다. 알지만 알면서도 지금 금리 인상이 한 번 인상하고 끝난 게 아니잖아요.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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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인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지금 영 점 오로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무래도 주식시장에서는 굉장히 투자 심리 위축이 되고 있고요. 폭락 장세가 연이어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굉장히 낙폭이 확대되면서 아무래도 좀 반대매매가 좀 내일 아침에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환율도 더군다나 천사백이십구 점 오, 천삼백이십 원 간 것도 오 대박이야 엄청 높게 올라갔네 했던 게 무려 한 달 전입니다. 한 달 전에 천삼백이십 원 갔을 때 엄청 올라갔네, 십삼 년 만에 엄청 폭등했는데 지금 한 달 사이에 백 원이 더 올랐어요. 두 달 사이에, 세 달 사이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계속적으로 달러 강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는 시장 상황이고요. 아무래도 좀 이유를 오늘 보자면 영국 달러 오늘 지금 거의 기폭제 역할을 한 게 영국이 세금 인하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물가가 계속 올라가면서 지금 모든 정부나 글로벌 은행들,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대부분 긴축 정책을 하고 있어요. 예, 금리를 올리거나 자금을 회수하는 이러한 긴축 정책을 하고 있는데, 얘네 지금 정부에서 경제 성장 촉진을 위해서 지금 감세안을 발표했습니다. 오십 년 만에 최대 규모. 새로운 총리가 좀 약간 경제를 모르는 건지 아무튼 엄청난 위험한 도박을 하고 있죠. 아무래도 지금 이렇게 물가가 인플레이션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경제 성장 촉진을 시킨다, 완화 정책을 한다, 양적 완화한다 이러면 물가가 더 크게 올라요. 물가가 계속 오르다 보면 예전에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처럼 대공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영원히 벗어날 수 없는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는데, 지금 그런 우려로 인해서 굉장히 폭락이 왔었고요. 더군다나 지금 영국까지 이렇게 좀 폭락이 되면 내년까지는 기준금리 미국은 사 점 칠오까지 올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사 점 칠오, 미국이 사 점 칠오면 우리나라도 한 육에서 칠까지는 더 올릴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큰 경제 큰 나라가 미국인데 얘네 채권금리가 사 점 칠오인데 우리 더 작은 덩치가 작은 우리나라는 금리를 더 높게 줘야지 채권 투자 메리트가 더 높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렇게 좀 금리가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이러한 것들 때문에 지금 오늘 증시 투자 자산 시장에서는 거의 폭격 수준으로 매물이 출회됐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러한 리스크가 계속적으로 노출되어 있다. 예, 둘, 셋. 이게 지금 셋에 끝날지 아니면 우리나라가 지금 시월 둘째 주죠. 십사일인가 구일인가 아무튼 한국은행에서 금리 인상 발표 있을 겁니다. 그때까지는 아무래도 좀 약세가 지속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영국처럼 이렇게 변수적인 정부 정책을 내놓지 않는 이상 어느 정도 반발 매수세는 그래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시장 정말 처참했습니다. 너무 처참했어요. 다 하락, 올 하락. 예, 이천사백 개 종목 중에서 이천삼백 개가 하락을 했어요. 그다음에 백 개 정도만 상승을 했고요. 압도적으로 하락하는 대부분 하락 종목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약세 섹터 강세 떠나서 다 하락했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나마 백 개 종목 중에 상승했던 종목이 있습니다. 백 개 종목 중에 제가 내일 급등주 종목 어저께 말씀드렸던 종목 두 종목이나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백 개 종목 중에 두 종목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알톤스포츠예요. 알톤스포츠가 오늘 장중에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고점 찍자마자 그냥 장 막판에 매물 다 쏟아내는 모습 보였는데요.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충분히 그 매수했었다면 횡보했다가 약간 약보합했다가 갑자기 급등세 세 시 넘어서 급등세 나타냈고, 이슈 말 그대로 이 차 전지 관련 이녹스와 관련된 소식이 전해지고 급등했다가 시장이 무너지니까 엄청난 매물들이 쏟아져 나왔다. 제가 봤을 땐 여기에 있던 매물들 다 쏟아내는 느낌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쏟아내는 느낌이었어요. 시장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오히려 현금화하려는 심리가 더 강하게 작용했다 해서 오늘 더 많이 쏟아졌는데, 어, 말씀드리고 나서 무려 십사 퍼센트까지는 수익을 봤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방송을 보시고 매매하시는 분들 충분히 수익은 거두셨을 겁니다. 물론 너무 빠르게 지나갔겠지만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왔었고요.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십오 퍼센트든 충분히 수익 실현이 가능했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알톤스포츠 십사 퍼센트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또 어저께 말씀드렸던 종목 국전약품도 있죠. 국전약품도 오늘 무려 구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출발 자체가 오늘 갭 하락으로 출발했어요. 시작 자체가 이 퍼센트 하락으로 출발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 출발해서 고점 대비해서 무려 십일 퍼센트나 수익 봤습니다. 하루 만에. 어제 말씀드린 종목 오늘 장 하락 출발했지만 급등하면서 십일 퍼센트 수익 올렸는데요. 샤페론 신규 상장 수혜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구월 삼십일까지 아무래도 청약 기관 수요조사가 있을 것이고 시월 첫째 주에 상장이 있을 건데 단기적으로 공략해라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하루 만에 지금 두 자릿수 수익 나왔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체험방에서도 이 유튜브 방송을 보시고 국전약품 매매했다 팔 퍼센트 수익 봤다라고 인정 올려주신 분들이 세 분 정도 계세요. 그래서 매매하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무래도 제가 급등 종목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고 혼자적으로 매매가 가능하신 분들은 손절가 짧게 잡으시고 익절가도 목표치도 어느 정도 잡으셔서 매매하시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공일공 이오칠오 사사이일 체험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체험방에 초대해서 그 관련된 종목, 관심 종목들 중에서 시장 상황 봐가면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천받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리고요. 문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금리 인상, 달러값 상승에 따라서 금리 인상 수혜주가 오늘 거의 폭등했습니다. 이날 보시면 아무래도 미국에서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발표 이후에 매물들이 계속 쏟아졌죠. 하지만 하루 이틀 만에 오늘 추가적으로 급등하면서 미국의 금리 인상 또 크게 할 것이라는 우려가 오늘 이십사 퍼센트 급등세 나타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월 오일날 말씀드렸던데 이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날 말씀을 드리고 나서 내일 급등주 종목 말씀드렸는데 이틀 만에 십 퍼센트 넘게 두 자릿수 상승했다고 말씀 리뷰를 했었는데, 그리고 삼 일 뒤에 무려 삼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오늘까지 무려 사십삼 퍼센트나 수익입니다. 거의 한 이 주 만에 금리 인상 수혜주 사십삼 퍼센트 푸른저축은행 급등했는데요. 방송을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 수익 나신 분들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매매를 못했다 하셨던 분이더라도 어떠한 시장 관점에서 이러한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급등하는 종목이 뭐가 있는지 한번 공부해 보시면 다음에 투자 판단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금리 인상 수혜주 저축은행 말씀드렸죠. 은행들이 아무래도 예대마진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업종이기 때문에 금리를 더 많이 주고 많이 받는 이 금융권일수록 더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고려신용정보 역시 마찬가지로 채권 추심업체입니다. 금리가 인상되면 빚을 못 갚는 사람들, 채권이 넘어가게 되면 이런 업체들이 우리나라 일 위의 채권 추심업체 고려신용정보 같은 데에다가 많이 채권이 넘어가면요, 여기에서는 아무래도 매출이 좀 실적이 증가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관련 수혜주들, 금리 인상 수혜주들 십삼 퍼센트 급등하면서 무려 십구 퍼센트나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이거는 예전역에 팔월 요때쯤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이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금리 인상 미국에서 요번에 구월달에 하니까 많이 올라갈 거다 말씀을 드렸는데, 말씀드리고 나서 두 자릿수 상승은 일주일 만에 갔어요. 갔는데 그 다음에 등락을 보였다가 오늘 재차 급등세 보이면서 거의 이십 퍼센트나 수익 상승했거든요. 이 방송을 보시고 고려신용정보를 매매하셨다 하신 분들은 무조건 수익 보셨을 텐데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또 유료방에서도 공략을 했던 종목입니다. 고려신용정보 제가 팔월 마지막 날에 거의 만 천육백오십 원 현재가 기준으로 했을 때 현재가 기준으로 추천을 드렸어요. 추천을 드리고 추천 사유까지 싹 적어 드렸거든요. 그리고 나서 아무래도 오늘 급등세가 나와서 제가 장 초반부터 요 가격 부근에 위아래 상호가 걸어 놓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천삼백삼십오 원까지 터치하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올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십사 퍼센트 백삼십만 원 이렇게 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십오 퍼센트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올려주셨는데요. 추천가 대비해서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우리 회원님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렇게 시장이 좀 안 좋은 다른 종목들은 다 많이 하락을 했는데 그나마 그 중에서도 이렇게 현금화 시켜서 다시금 재투자할 수 있게끔 이렇게 급등한 종목이 나왔었는데 충분히 오늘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구월 이십칠일 내일 화요일날 급등할 종목 세 종목 준비해 갖고 왔는데요. 바로 공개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내일 급등할 종목, 관심 종목 황금 에스티입니다. 황금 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사업하는 것 자체가 스테인레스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예요. 인장 강도, 팽창계수 등을 타철 강품 제품에 비해서 내구성이 좀 뛰어나다. 그래서 우수한 합금강을 제조하는 회사라 보시면 되고요. 스테인레스를 기초 소재로서 생산 판매하고 있다. 그래서 아무래도 스테인리스를 생산 가공하는 데 있어서 니켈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최근 니켈 가격이 제이의 요소수 사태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언론에서 보도를 하면서 니켈 관련주로서 지금 최근 급등세가 여러 차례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이어졌는데 오늘 시장이 워낙 안 좋으니까 장 초반에 급등했다가 지금 많이 빠졌는데요. 제가 봤을 땐 니켈 이게 계속적으로 좀 단기간에 이슈가 이어질 것이다 라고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니켈이 지금 전기차 배터리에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오늘 비축량 감소에 따라서 거의 니켈 수요 부족에 이슈가 됐었고요. 이 무역 분쟁이 계속되면서 지금 미국이 줄 세우기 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관련된 사업 다 지금 편 가르기 하고 있는 게 지금 미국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아무래도 백 퍼센트 니켈 정제 제품을 우리나라는 수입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타격이 좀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수입도 만만하지도 못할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축 대상 물자로 지금 지정하고 있는데 목표치 칠십 퍼센트밖에 지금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전기차 배터리, 차전지에 들어가는 핵심 물질로 니켈도 보고 있는데 스테인리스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거기에 따라서 지금 많이 타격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니켈 관련주들이 오늘 최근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에스티엑스는 상한가 갔었죠. 그리고 니켈 광산, 니켈 관련주들 오늘 최고 다 급등을 했는데 말 그대로 지금 황금 에스티 같은 경우도 왜 내일 급등할 것으로 보냐 하면 스테인리스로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오늘 거의 에스티엑스 다음에 부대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얘가 첫 번째라고 하면 두 번째로 황금 에스티가 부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데 충분히 내일이 아니더라도 내일도 급등할 여지가 있고요. 단기적으로 니켈에 대한 이슈는 계속될 수 있으면 니켈 이슈가 나올 때마다 급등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내일 급등 관심 종목으로 황금 에스티 보고 있고요. 오후에 많이 좀 빠졌잖아요. 충분히 이거를 다시 좀 더 내려오더라도 하락 출발하더라도 다시금 한 번에 만회할 수 있는 상승폭이 있지 않나라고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요, 이브이 첨단 소재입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이 리튬 이차 전지를 주 원료 전해액 소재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리튬이 아무래도 가장 핫한 이슈로 지금 떠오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산화 리튬 관련주들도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지금 미국에서 인플레이 감축법을 해서 리튬이 전 세계적으로 중국이 생산을 많이 하는데 어, 실질적으로 수산화 리튬 등 리튬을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수혜주다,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수혜주라고 부각이 되면서 이브이 첨단 소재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많이 부각이 되고 있고요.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많이 무너지지 않고 잘 견고한 흐름 보이고 있고, 전고체 배터리 역시 관련주로서도 부과되고 있습니다. 투자한 회사가 리튬 플러스라는 회사인데 이 리튬 플러스가 아무래도 수산화 리튬을 생산하고 있어서 수산화 리튬 수혜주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메르세데스 벤츠 여기 등으로 지금 부품을 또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련주로서 지금 많이 이슈가 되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이러한 이슈들이 조금 수급적으로 개선이 되지 않을까, 이어질 것이다 라고 좀 보이기 때문에 내일 급등주 관심 종목으로 이브이 첨단 소재 두 번째 종목으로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 종목은 한창입니다. 한창 같은 경우는 피혁사업, 부동산 제조기업들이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 플랜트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얘가 지금 최근 들어서 급등했던 이유들 보면요, 말 그대로 지난 십오 일에 급등했었잖아요. 왜 급등했냐? 이때 왜 급등했냐? 제가 주가가 너무 희한하게 지금 다져지고 있고 여기에서 지지라인 맞고 계속 이렇게 들쭉날쭉해서 박스권에서 충분히 단기 공략할 수 있을 것이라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아무래도 삼성이 시월부터 지금 뭐 친환경 경영 발표했잖아요. 재생에너지 혹은 직접 탄소 배출 저감, 이러한 공정가스 등 원료부터 폐기물까지 모두가 지금 살리는데 많이 이렇게 좀 목표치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 부품이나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이천오십 년까지 이런 것들을 아무래도 플라스틱을 재활용하거나 폐기물을 재활용하거나 이러한 것들로 정책을 내세웠습니다. 한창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창도 이러한 사업을 하고 있어요. 폐플라스틱, 해양 폐기물도 고분자 폐기물을 열분해서 재생유로 변환시키는 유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해서 폐플라스틱 재생유 관련주로서 부각이 됐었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좀 많이 급등세를 나타냈었고, 음, 아무래도 지금 주가가 많이 좀 지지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내일 두 자릿수 상승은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는 한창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월 이십칠일 내일 급등할 종목 세 종목 관심 종목을 공유해 드렸는데요. 내일 얼마에 매수하세요 이렇게 추천드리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방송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도 단기적으로 매매할 때, 공략할 때 참고가 되시라고 캡틴 정진이 바라보고 있는 내일 급등주 관심 종목을 같이 공유해 드린 것이고요. 이러한 종목을 정말 얼마에 추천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오칠오 사사이일 여기에다가 문자를 보내주세요. 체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체험방에 초대해드려서 이러한 관심 종목들 시장 상황에 맞춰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